오늘은 아주 간만에 진짜 완전 신상업장. 근데 뭐 완전 모험하는 느낌은 아닌 게 이 셰프님 내가 잘 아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여기를 알게 된 게 난 이런 스시야가 있는 줄도 몰랐어. 처음 보는 이름이었거든. 근데 그 카톡에서 이렇게 그 뭐야 친구 목록 보다가 그 몇 년 동안 안 보이던 셰프님이 프로필 사진을 여기 간판으로 바꿨더라고. 그래서 어? 이분 아직 하고 계신가? 여긴 또 어디야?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찾아서 전화를 한 거지. 근데 전화를 해보니까 뭐 오픈한 지 뭐 며칠 되지도 않았더라고. 예전에 한참 이 셰프님의 스시를 먹을 때도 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시다 뭐 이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뭐 실력에 대한 의심 같은 건 전혀 없었으니까 뭐 안심하고 방문을 했지. 뭐 그래서 이번에는 영상에 뭐 하나하나 맛 얘기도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뭐 추억팔이가 좀 많을 수 있다. 아, 진짜 진짜 오랜만이었거든. 엄청 반가워서 셰프님도 뭐 간만에 뭐 얘기 많이 했지. 아, 첫 츠마미 와사비 해야 되는데 와사비를 주기도 전에 이걸 <laughs> 주시더라고. 이게 뭐 고구마 스프인데 차갑게 내셨어. 그리고 안에는 그 무화과랑 초당옥수수 들어있는데 뭐 달달하고 이거 괜찮더라. 이거 나 차가운데 요새 초당옥수수랑 무화과도 딱 먹을 때잖아. 뭐 어중간한 차왕무시 이런 거보다는 이런 게 훨씬 낫지. 먹고 있는데 이제 와사비 주시더라고.
그동안 어디 가 계셨어요?
팔레스.
아.
팔레스에 히카리 그만두고 팔레스에 있다가.
방금 이 대화 내용만 듣고도 누군지 아는 사람들 좀 있을 것 같은데 이 셰프님이 이제 정영진 셰프님이라고, 사실 나는 한 10년 전인가 12년 전인가 스시조를 처음 갔을 때 그때 내 스시를 주셨던 분이 이진욱 셰프님이나 뭐 마츠모토상이 아니고 이 정영진 셰프님이었어. 정영진 셰프님은 뭐 그 뒤로 스시조에서 뵌 건 아니고 그 뒤로는 이제 뭐 그 강남의 히카리 그리고 그 최주영 셰프님이 헤드로 올라오시기 전에 스시 초희에서 몇 번 뵀었지. 근데 이 셰프님이 여기저기 뭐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시는 이유가 <laughs> 이 셰프님도 거의 인성이 먹적이야. 진짜 대쪽 같으셔. 뭐 예를 들면 뭐 오너가 음식이나 운영에 너무 간섭을 한다 그러면 그냥 바로 때려치시더라고. 아, 이 문어는 진짜 맛있었다. 내가 지금 별거 아닌 그 츠마미라서 말 안 하려다가 저 문어 거의 얼마나 뚜깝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그 도쿄의 스시 남바에서 먹었던 것처럼 그 솜사탕 그거에 약간 하위 호환 그러면서도 달달한 양념 맛이 엄청 제대로 살아있어가지고 저 문어는 진짜 맛있었어. 반면에 이 아귀 간 안키모는 좀 별로였던 게 이게 저 아귀 간의 그 기름진 고소한 맛이랑 그 소스 그 양념의 달달한 맛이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건 저 모미지 오로시의 그 시원한 맛이 너무 도드라지더라고. 간성애자 입장에서는 저거는 맛있게 먹어줄 수가 없었다. 요거는 이제 대게 살 발라서 그 위에 그 새콤달콤한 식초 소스를 이렇게 주레로 만들어서 올렸는데 뭐 흔히 먹던 맛이지. 왜냐면은 그 <laughs> 아무래도 이 뒷주방 요리 계열은 스시조에 계실 때 많이 이렇게 습득하신 게 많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가 좋아하는 그 스시인이랑 좀 겹치는 그런 게 있어요. 이진욱 셰프님보다 좀 선배시잖아. 뭐 하나 걸리는 껍데기도 없고 그런 건 다 좋았는데 딱 하나 좀 더 있었으면 좋겠던 거는 시소향. 요거는 갯장어, 하모. 그러고 보니까 올 여름에 내가 하모를 별로 못 먹은 것 같네. 이거 뭐 그냥 하모 샤브샤브처럼 익혀서 그 위에 매실소스 얹은 아주 뻔한 조합인데 맛이 조금 안 뻔했던 게 딱 처음에 먹었을 때 나 이거 오버쿡인 줄 알았어. 내가 생각했던 그 질감이 아닌 거야. 진짜 살짝 익어가지고 약간 탱글거리는 하모를 먹잖아 보통은. 얘는 너무 푹 익은 거야. 그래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씹다 보니까 아, 이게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 그 아나고의 그 포슬포슬한 느낌이랑 고소한 맛이 잘 느껴지는 그 살맛 있잖아. 그런 비슷한 뉘앙스가 이 하모에서 느껴지더라고. 이 전복찜은 저 곁들여 먹는 게우 소스가 색은 되게 진한데 맛은 너무 크리미한 거야. 그러니까 크림 뉘앙스만 너무 강하고 게우 향이 많이 약하길래 내가 이거 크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크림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거기에다 이제 파마산 치즈를 넣으셨다더라고. 그러니까 간은 이제 치즈를 잡은 거지. 그래서 어쩐지 저거는 뭔가 리조또로 먹으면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요 능성어 사시미, 이 흰살 사시미를 보면은 그 정인 셰프님 스시 초이 계실 때가 생각이 나는데, 뭐 아무래도 내 채널을 보는 그 시청자들의 연령대를 생각해보면 정인 셰프님이 스시 조 계실 때의 추억이 있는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스시 초이 계실 때는 먹어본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공감대를 좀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스시 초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그 스시 전에 이제 츠마미 종류가 그렇게 다채롭진 않았잖아. 주로 사시미 종류가 좀 많았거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흰살 생선 사시미들이 진짜 오지게 맛있었어요. 리틀 코지마라고 불렸던 게 뭐 최주영 셰프님 때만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당시가 더 뭐 스시 조 출신이랑 뭐 아리아케 출신 이렇게 조선호텔이랑 신라호텔이 되게 양대산맥으로 이렇게 되게 공고히 있던 때라서 뭔가 되게 약간 대립각 약간 그런 느낌? 뭐 자기들끼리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먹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야. 근데 정인 셰프님이 조선호텔 출신이면서 초이 가서 이제 신라호텔의 그 장점들을 되게 많이 익히셨어. 그 양대 산맥의 그 장점들을 다 익힌 하이브리드 셰프님이 된 거지. 그래서 난 지금도 이제 구독자들이 뭐 가격 싼 데 중에 추천해주는 데 없냐 이런 거 물어볼 때마다 항상 아쉬운 게, 이 정인 셰프님이 히까리 있을 때가 진짜 개꿀이었거든. 그 가격은 진짜 싸. 그리고 분위기는 좀 그렇지, 거의 이자카야 느낌이니까. 근데 거기 오마카세 코스는 그 가격대 경쟁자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맛이 좋았거든. 근데 거기서 이제 그만두셔가지고 나도 거기를 아예 잊고 있었어. 난 거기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아직 그 있기는 있더라고. 아무튼 그 반가운 셰프님이 이제 완전 스시에 전념할 수 있는 요 스시 전으로 오셨다. 요거는 이제 맑은 국 스이모노인데 저 가운데 있는 게 바지락으로 만든 신조야. 그러니까 어묵 같은 느낌인데 이거 고속도로에서 파는 핫바 맛이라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되게 간간하고 달달하고, 뭐 요새 뭐 전갱이랑 청어는 항상 맛있다고 내가 그렇게 극찬을 하는데 요 청어 같은 경우엔 더 살밥이고 기름기가 오져가지고 유독 더 맛있게 느꼈어요. 이게 이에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이 있더라고. 약간 들러붙는 듯한 그 지방이 이렇게 이를 감싸는 느낌. 그리고 내가 옛날에 스시초이랑 히까리 가면은 항상 블로그에다가 이 가리비 초밥만큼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썼거든. 그 이유가 이렇게 바로 잡는 거랑 그 잡아 놓은 거랑 좀 차이가 나요. 근데 이 셰프님은 항상 저 가리비를 그 자리에서 잡았거든. 아, 그래서 난 저거 니기리로 주는 줄 알고 되게 기대했는데 그거 살짝 익혀가지고 <laughs> 그 위에 우니 얹어서 이 김 위에 나와가지고 난 되게 김샜잖아. 이렇게 먹으니까 이거 그냥 너무 맛이 평범한 거야. 이렇게 구워 나오기 전까지 나 되게 그 추억에 잠겨 있었단 말이야. 셰프님이 저 막 가리비 이렇게 까는 거 보고. 아, 이날 되게 추억 여행을 많이 한 게 딱 앉자마자 셰프님이 나보고 여자친구는 이러더라고. 셰프님이 <laughs> 마지막으로 본 여자친구가 누구였더라 하다가 내가 셰프님한테 아, 그때 그 친구요. 결혼한 지 5년 됐어요. 아, 가슴이 웅장해지는 얘기는 옆으로 좀 치우고 샤리통도 이제 옆으로 가져오고 태붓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스시 타임. 첫 점으로 이제 아오리이카를 주시더라고. 근데 이게 내가 처음 간 곳이다 보니까 구도도 잘 못 잡았고 초점도 못 잡았네. 이게 딱 봐도 샤리 다마가 좀 작잖아. 그래서 이게 맛 밸런스가 조금 안 좋았는데 너무 오징어맛만 강한 거야. 그리고 이날 셰프님이 와사비 주실 때부터 얘기를 했지만 요새 비가 많이 오면서 그 와사비가 수분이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날 와사비가 내가 처음에 먹어봤을 때 향이 약하긴 약했어. 근데 스시로 먹으니까 확실히 양이 훨씬 더 필요하겠더라고. 그리고 샤리 같은 경우에는 소금간은 엄청 뚜렷한데 초의 신맛이 너무 약하더라고. 그래서 맛 자체가, 샤리 맛 자체가 너무 밀려. 그러니까 아오리이카 자체의 맛이 뭐 엄청 센 그런 애타가 아니잖아. 원래 흰살 생선이나 오징어가. 그럼에도 샤리 맛이 너무 죽더라고. 거기다가 또 하나의 문제가 이 셰프님 스시 다마가 진짜 많이 작아졌더라고. 내가 샤리 좀 키워달라는 얘기를 한 몇 번을 했어. 그러니까 한 번 더 키웠다가 나중에 좀 더 키워달라고. 아무래도 그 손님들이 줄여달라는 얘기를 워낙 많이 하거든. 샤리 좀 작게 해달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이게 습관 들었다고 그 얘기를 직접 하시더라고. 그 팔레스 호텔 같은 데는 더 심했을 거야. 이제 특히 여자 손님들이나 술 마시는 손님들 같은 경우에 이제 배부르니까 샤리를 자꾸 줄여달라고 엄청 많이 요구를 하거든. 아, 말하다가 또 넘어갔지만 방금 나왔던 그 광어는 코부지메를 엄청 빡세게 해가지고 씹을 때 그 뻣뻣한 식감이 좀 살게 한 건데, 그렇게 하면 그 다시마의 쓴맛, 쓴 향 때문에 내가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오히려 정면 돌파를 했다 그래야 되나? 그 샤리랑 네타 사이에다가 시오건부를 받쳤더라고. 그 다시마 이렇게 졸인 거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 원래 조미료처럼 쓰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짠맛을 확 더해주고 다시마 맛이 애초에 거기서 확 나는 느낌으로 가니까 그 생선 살에 스며든 다시마의 쓴 향이 거슬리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요새 가격대가 높은 스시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가격대가 안 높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 여기가 네타 원물들이 엄청 좋더라고. 그리고 사실 참치 같은 경우도 이날은 스페인산이었는데 평소에는 원래 일본산을 받으신다더라고. 그리고 이날 같은 경우에도 일본산이 아닌 이유가 뭐 일본산이 비싸서가 아니고, 그러니까 요새 그 업자들 통해서 들어오는 일본산이 좀 기름이 셰프님 입장에서 보기에는 좀 너무 과하다.
그래서 좀 기름이 덜한 스페인산을 고르셨더라고. 여기가 뭐 오픈 초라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재료에 돈은 진짜 안 아끼긴 하는 것 같아. 이거는 금태구이인데 좀 특이하게 저 살 사이에다가 우니를 넣어서 이렇게 구워내셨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우니가 익으면은 약간 빳빳해지면서 생선 알 같은 느낌이 들잖아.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건 저 무오로시에 저 키위가 섞여 있는 거야. 보통 이거 특이하다고 여쭤보니까 뭐 멜론 넣을 때도 있고 그 뭐 무화과, 청포도 이런 거 넣을 때도 있다고 하시더라고. 난 생선 자체에 약간 달달한 양념 묻혀서 굽는 거 있잖아, 유한야끼처럼. 그런 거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저거는 생선 자체는 그냥 구운 생선인데 거기에 이제 저 달달한 과일 무오로시로 단맛을 좀 더해주는 것 같더라고. 뭐 이날 뭐 씨알 좋은 새우도 내가 두 마리나 먹어서 기분 좋았고, 그리고 이제 참치부터 샤리가 조금 달라져. 내가 아까 오징어에서 샤리 얘기를 하면서 맛이 너무 약하다 그랬잖아, 초가. 그게 셰프님이 의도하신 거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흰살 생선이나 오징어는 맛이 약하니까 샤리가 내 탈을 너무 압도할까봐 오히려 그렇게 만든 거라고 하는데, 이게 샤리가 <laughs> 두 개가 어떻게 다르냐 보면은 처음에 나오던 샤리는 그 옛날 스시조 계실 때 그 스를 베이스로 한 거고, 이제 그 참치부터는 초희에 계실 때 약간 신라 쪽에 그 냄새가 묻어있는 그 샤리야. 그래서 두 가지 샤리 다 되게 친숙한 맛이긴 해, 뉘앙스가. 아, 그리고 나 저 대뱃살 구운 게 나는 그렇게 별로더라. 항상 양념해서 구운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와사비가 향이 많이 모자라가지고 그래서 양 자체가 되게 모자라게 들어간 느낌이라 스시를 먹다가 자꾸 와사비를 한 두 젓가락씩 더 먹게 되더라고. 셰프님한테도 계속 더 넣어달라고 얘기는 계속 했지. 셰프님도 식사 끝나고 이제 대화할 때 그 얘기 하시더라고. 요새 와사비들이 확실히 매운맛도 덜하고 향도 약하고 단맛도 너무 약하다고. 아까 가리비랑 같이 주신 우니는 뭐 페루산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이제 북해도산 저 키무라 우니. 근데 뭐 실제 산지는 북해도는 아니고 러시아인데 뭐 거기서 거기긴 하니까. 근데 오히려 이게 가격은 훨씬 비쌀 거거든? 근데 맛은 얘가 오히려 좀 그 가스향이랑 그 떫은 맛, 명반에 떫고 약간 쓴맛 같은 게 있어. 그게 좀 약간 거슬리더라. 오히려 나는 페루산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 이거는 그 아까 먹은 보타네비 대가리 구워준 거. 살이 되게 많아서 먹기 좋더라고. 전어. <laughs> 이제는 전어만 보면 웃음이 터지네. 아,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요새 먹은 전어들이 맛있었어. 얘가 이거 전에 이제 스미레 간 것도 나중에 올릴 건데, 그것도 엄청 달콤하고 그 주시해가지고 그거 두 개 먹었잖아. 근데 이날도 전어가 생각보다 맛이 되게 괜찮더라고. 그 쓴맛 없고 비린맛 없고. 아, 되게 맛있었는데 이거는 뭐 앵콜할 정도는 아니었어. 아, 그리고 나한테 그거 물어보는 사람들도 꽤 있어, 의외로. 그 오마카세 혼밥해도 되냐고. 근데 혼밥이 얼마나 좋은지 내가 알려줄게. 이날 보리새우가 딱 한 마리가 남아있던 거야. 그러니까 그 며칠 전에 그 몇십 마리가 들어왔는데 <laughs> 딱 한 마리가 남아버린 거야. 그래서 손님들이 자꾸 짝지어 오니까 못 주다가 거의 혼자 온 손님이 내가 거의 처음이었던 거지. 그래서 나만 먹었어. 아, 진짜 개꿀맛. 이거 사이즈도 딱 좋고, 그리고 이 셰프님이 익힐 때 여쭤보시더라고. 이거 날로 날로 먹을래? 아니면 익혀서 먹을래? 그리고 익히는 거는 살짝 익혀줄까? 아니면 완전히 익혀줄까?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익히는 걸 더 좋아하는 걸 아마 아셔서 여쭤본 것 같은데, 아니 이제 팍 익혀달라고 했지. 딱 좋게 익어가지고 고소한 맛이랑 단맛 진짜 진하고 내가 좋아하는 그 약간 탱글탱글하다기보다 좀 쫄깃쫄깃한 식감도 살아있고, 그리고 이게 니기로 한 입에 먹었을 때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아. 그 작지도 않고 입안 꽉 차는데 너무 부담스러워서 먹기 씹기 힘들지도 않고. 보통은 고등어를 쓰신다더라고. 이 감태로 감싼 요 보호주시 만들 때. 근데 이날은 고등어가 안 들어와가지고 아지로 만들어 주셨는데, 아, 고등어 얘기하면 또 짚고 넘어갈 얘기가 있지. 원래 옛날에 스시조 하면은 그 남아사바 스시가 엄청 유명했어. 활고등어. 그게 이제 또 한때 이제 스시조를 이끌던 셰프님이 이진욱 셰프님이다 보니까 이진욱 셰프님의 시그니처처럼 된 적이 있는데, 그거를 사실 스시조에다가 건의하신 분이 이 정영진 셰프님이다. 활고등어 스시 자체를. 그 전까지는 이제 스시로 먹는 고등어는 무조건 심해한 게 주였는데, 아, 자꾸 꽃모 같은 말만 자꾸 하게 되는데, 이 전갱이 진짜 더럽게 맛있었어. 솔직히 고등어가 있었다고 이거보다 맛있었겠나 <laughs> 싶을 정도로 엄청 기름지고 부드럽고 맛있더라고. 특히 봉초밥으로 먹었을 때 그 살이 되게 두껍게 올라가잖아. 씹히는 그 질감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방이 방금 그 내가 살짝 홀드해놨던 그 영상에서 이제 홀드해놔서 사진처럼 보이는 그 부분에 이제 마블링이 잘 보이거든. 기름으로 인한 그 질감도 오지지만 기름의 단맛도 지렸다. 그리고 요 안하고도 사실 그 신라에서 나올 수 있는 그 냄새, 그 바삭한 안하고, 뭐 웃기게 표현하자면은 조선호텔과 신라호텔의 그 끔찍한 혼종? 아, 물론 지금 조선호텔은 뭐 이분 계실 때랑 아무 상관이 없지. 지금 아예 제휴하는 그 스시야가 바뀌었잖아. 일본 스시야가. 그리고 뭐 내가 표현을 끔찍한 혼종이라고 했지, 사실 나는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해. 왜냐면은 그 각각 출신 셰프님들이랑 대화를 좀 해보면은 자존심 장난 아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신라 출신 셰프님들이 은연중에 이제 조선 출신들 되게 무시하고, 조선 출신 셰프님들은 아, 신라 쪽은 스시 되게 맛없다 이런 식의 뉘앙스를 좀 많이 풍기셨어 옛날에. 요새는 뭐 그렇게 대놓고 말하는 분들은 없겠지. 근데 이제 정영 셰프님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각각의 좋은 점을 그냥 그대로 차용해서 쓰시니까 열린 분이야. 여기 디저트로는 방금 요거 멜론에 헤네시 꼬냑 살짝 올린 거랑 모나카. 모나카는 좀 특이했던 게 팥이 좀 짜더라. 아, 뭐 이날 재료가 전반적으로 되게 좋았고, 그러니까 엄청 안 아낀다는 인상을 확 받았어. 그리고 손님도 너무 바글바글하게 애초에 예약을 안 받을 생각이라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뭐 오픈 초에만 그럴 수도 있지. 뭐 막상 적자 막 쌓이면은 <laughs> 뭐 영업 엄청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당분간 뭐 내가 이 오너분이 뭐 어떤 분이신지는 잘 모르지만 그렇게 수익 추구에 크게 관심 있는 분은 아닌 것 같았다. 가격은 디너 오마카세 21만원. 뭐 이 정도 네타들이랑 뭐 구성이랑 퀄리티 생각하면은 요새는 뭐 이게 비싸다는 생각도 안 드네. 하도 가격들이 올라가지고. 그리고 네이버 찾아보면 여기 런치는 10만원이라고 써있는데 뭐 런치는 아직까지 아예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 뭐 9월 말부터 한다는 얘기가 있긴 있는데 정확히 뭐 하실 건지도 뭐 잘 모르겠어. 사실 여기 정영진 셰프님이 좀 짬이, 그러니까 호텔에서도 짬이 좀 있으신 분이잖아. 그러니까 신라로 비유하자면 어떻게 보면 최지훈 셰프님이랑 어느 정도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최지훈 셰프님 같은 경우에 이제 모리타상 오고 나서의 스타일보다는 더 옛날 안효주 셰프님 계실 때 스타일이 좀 많이 녹아있는 분이고, 이제 정영진 셰프님도 마츠모토상 스타일보다는 더 전에 그 한 주방장님 영향을 받으신 건지 사실은 약간 올드하긴 해. 그러니까 열리신 분이라 뭐 이것저것 장점을 많이 흡수는 하셨는데, 이 얘기를 왜냐면 내가 그 샤리 질감이 좀 질었거든. 그래서 내가 셰프님한테 요새 트렌드는 일본이나 한국이나 다 조금 드라이하고 좀 된 거를 많이 한다 이랬더니 우리 셰프님이 본인 입맛에 그게 별로기 때문에 그쪽은 자기가 잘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 뭐 샤리의 간이나 초에 이런 거는 되게 익숙하기 때문에 뭐 사람 자체도, 그러니까 이 셰프님 자체도 반가웠지만 저 샤리도 좀 반가웠어. 뭐 내 스타일, 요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뭐 추억여행 다녀왔다. 그리고 뭐 완전 또시 시리즈처럼 엄청 자주 갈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나 여기는 뭐 한 번씩 갈 것 같더라고. 끝.